항상 저는 보살도가 다른 게 아니라 다른 데 가서 뭐 각 잡고 뭘 하고 뭐 삼매에 들고 저는 다 부질없다고 봐요. 사는 것 자체가 이게 고행이거든요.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살아가는 중에 내 마음을 조절해가면서 절제하고 남하고 나눌 거 나누고 또 나태해지지 않고 한 번 더 정진하고 그 와중에 정신 안 잃으려고 정신을 깨어있게 하고 정신 차리고 그게 선정이고요. 남하고 나누는 거, 다른 사람 입장도 좀 생각해 보는 게 보시고 그래서 남한테 피해 안 주는 게 지계고 그리고 내가 좀 더 힘써야 할 때는 과감하게 노력하는 게 한 걸음 더 나가는 게 정진이고, 예, 그리고 마구잡이로 나가는 게 아니라 항상 양심 분석해서 양심에 당당한 거 선택하는 게 지혜고, 예, 그리고 항상 자신이 처한 상황을 못 받아들여서는 안 되고 인욕해야 된다고 봐요. 내 부모, 내 가정, 내가 속한 이 나라, 이 땅, 내 직장, 예, 내 동네를 인욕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내 살 곳이고 여기다. 내가 받아들여야죠. 나는 이 환경 속에서 나라는 게 현재 존재한다는 거 아셔야 돼요. 나라는 존재 자체가 딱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부모와의 관계, 그리고 이런 지금 이 지구의 현 상황과의 관계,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있는 거거든요. 자본주의. 우리가 태어나서 겪는 건 자본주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것만 해도 저를 규정하는 엄청난 힘이에요. 자본주의라는 게. 그럼 내가 태어난 게 만약에 공산주의였으면, 북한이었으면 저의 존재가 전혀 다른 모습을 띠게 됐겠죠. 그러니까 나 하나가 있기 위해 수많은 존재들이 또 있어줌으로써 이게 부처님 연기법이죠. 저것이 있어서 내가 있다는 거죠. 서로 서로. 그런데 내가 있어서 또 상대방이 있어요, 사실. 이렇게 일방적인 게 아니라 서로 서로 영향을 주면서 서로 서로를 또 만들어가는 거니까 나 하나만 생각하면 안 되고 항상 주변을 돌아보면서 늘 그 순간순간 인욕을 하지 않고는 그 상황에 긍정적인 기여를 할 수가 없어요. 사방에서 오는 이 압력이 어마어마하죠. 존재하는 것만으로 이미 압력이 어마어마해요. 저 준우는 태어나기만 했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laughs> 어떻게 보면 이 압력과 부담을 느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수많은 분들이 많이 봐준다는 것만 자체로도 관계 속에 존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못 받아들여서는 안 되고 항상 이 상황을 오케이요. 늘 오케이. 태어났는데 대한민국 입시 제도가 엉망인 걸 어떻게 해요? 아, 다른 나라 태어날 걸. 저도 예전에 했던 고민인데 <laughs> 지금 요즘은 뭐 더 심해지면 심해질지 이게 약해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럼 그거 오케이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하고 그 안에서 내가 또 물론 받아들이는 오케이 하는 방식이 꼭 따른다는 게 아니라 있는 건 일단 오케이 하는데 내가 볼 땐 이렇게 하면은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하면 또 과감히 정진해서 만들어내는 거고요. 아무튼 현 상황에서 내가 받아들여야 할 건 항상 오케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일어난 일은 오케이 하셔야 되고, 예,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은 무조건 오케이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내가 바꿀 수 있는 영역은 과감하게 정진해서 양심에 맞게 뜯어 고쳐놓는 거죠. 매 순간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게 보살도고 이게 진짜 수행이라고 생각해요. 사는 것 자체가 수행이기 때문에. 근데 그냥 막 살면 본인 자체가 수행한다는 기분이 안 들 거예요. 왜냐? 업력으로만 업력으로만 끌려가니까요. 즉 다른 말로 하면 과거의 습관대로 습관대로 살고 있다 보면 본인이 뭔가 주체적으로 결정을 못 내리기 때문에 내가 주도적인 수행을 하고 있다, 공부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드실 거고, 육바라밀을 가지고 매사를 점검해가면서 정신을 차리고 올바른 판단을 하고 남의 입장을 배려하고 남한테 베풀고 남한테 피해 안 주려고 노력하고 이러다 보면 자신이 주체가 돼서 주인공이 돼서 이 인생이라는 어떤 고행을 훌륭하게 자기가 닦아나가고 있다. 주도적으로 경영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런 존재를 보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알 수 있어요. 내가 보살인가? 남이 보살님 하면 보살인 것 같고 이러시면 안 되고, 내가 매 순간 내가 주체가 돼서 내 인생을 경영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시면 보살이고요. 내 습관에 내가 만든 그 인연의 결과물에 끌려가고 있다는 느낌이 드시면 사실 지금 공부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것도 공부는 공부예요. 뭐라도 하나 얻을 수는 있는데 주도적인 공부는 아니에요. 끌려가는 공부예요. 아주 피동적인 공부예요. 전 주체적인 공부를 하자. 그래야 보살이고, 피동적인 공부를 하는 분들은 범부라고 하는 겁니다. 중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중생 속에서 중생의 리더가 되시라. 스스로 주체적으로 경영하는 분이 되시라 하는 거죠. 보살은 중생의 리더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제가 그 권해드린 게 육바라밀을 항상 매 순간 총체적으로 쓰시지 않으면 보시지계, 육바라밀이 보시지계, 보시, 남하고 나누고 지계, 룰을 지키면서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인욕, 받아들여야 할 거는 빨리빨리 수용하고, 정진, 양심을 구현하는 데 있어서 올바르게 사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지치지 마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시라는 거고, 선정, 늘 정신을 차리고 계시라는 거고, 감정에 매몰되지 말고 고정관념에 매몰되지 말고 늘 깨어 계시라는 거고, 예, 반야는 늘 자명한 판단. 본인은 알잖아요. 예, 이 판단이 자명한지 찜찜한지 본인은 알거든요. 이왕이면 속이 후련한 자명한 판단을 택하셔야지 찜찜한 걸 택하시면 반드시 나중에 후회하실 일이 생긴다. 그 육바라밀로 인생을 잘 경영하시고 뭐 아이를 대할 때도 당연히 육바라밀이고 어른을 대할 때도 육바라밀인데 굳이 차이를 말한다면 어린아이들은 우리가 좀 더 도와야 될 상황. 내 아이 아니더라도요. 다른 아이더라도 그 아이가 자라서 이 사회의 일원이 됐을 때 건강한 어떤 시민이 되고 건강한 보살이 되게 하려면요. 그 사회 전체 구성원이 도와야 돼요. 저 아이 내 아이 아니라고 방치하면요. 그 아이가 나중에 내 아이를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인과가 공동운명체인데 내 아이만 잘 살면 되고 저쪽 아이는 죽어도 되고 이게 어디 있어요. 그 과보가 반드시 그 사회 전체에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 이런 것도 육바라밀로 다 설명 가능하니까 본인이 육바라밀 어긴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인욕 책임져야 돼요. 빨리 수용하시고 과거는 빨리 수용하시고 미래는 개척해 나가셔야 되잖아요. 그런 점에서 중요한 것 같고 요 얘기 하나만 더 드리고 끝낼게요. <clears throat> 아무튼 감정이 뭔가 하나에 매몰돼 계시면 지금 선정바라밀이 급히 필요할 때입니다. 생각이 하나로 매몰돼서 그래요. 동서남북으로 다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이 한쪽으로 몰렸다. 동서남북으로 다 감정을 희노애락이라고 하면요. 기쁨, 즐거움, 분노, 슬픔 그러면 슬프기도 하다가 기쁘기도 하다가 즐겁기도 하다가 분노도 하다가 이게 인생인데 이 중에 하나도 빠질 수가 없죠. 사람 살아가는 게 수행이라는 거는 이걸 늘 겪으면서 우리는 수행이라는 이유가요. 사는 게 슬픔을 겪어요. 우리는 안 겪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과하게 여기 매몰돼 있으면 여러분 마음 전체 균형이 바로 깨져버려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도 살기 위해서는 슬픔에서 빠져나와서 기쁨으로 가야 됩니다. 나름대로 뭔가 수를 다 쓰고 계시죠. 영화를 보건 뭐를 하건 뮤지컬을 <laughs> 보시건 뭐라도 해야 돼요. 이날 산책이라도 나가야 돼요. 예. 아니면 어디 가서 누구랑 수다라도 떨고 뒷담화라도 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여기서 빠져나와요. 겨우 빠져나와서 또 여기 하면 금방 또 여기 걸려가지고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감정 중에 어느 하나로만 굳어져도요. 우리는 감정 중에 어느 하나로만 굳어져도 전체 균형이 깨지고 내가 균형이 무너지면요. 내 가족도 같이 무너지고 이 사회 전반에도 분명히 영향을 끼칩니다. 나로 인해. 내가 뭐겠어 해도요. 여러분 한 분이 인상 쓰고 있으면 <laughs> 부모님이 같이 인상을 쓰게 되고 부모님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또 뭔가 상처를 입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따지면요. 이게 인연이에요. 우리는 공동 운명체이기 때문에 나 하나만 생각하실 수가 없고 근데 주체는 또 나고 그래서 내가 주체가 돼서 사회 전체에 조금이라도 긍정적 영향을 주겠다. 요게 보살도고 그럼 보살도의 기본은요.
생각도 동서남북으로 다 나갈 수 있는데 어느 생각 하나에 빠져버리면 다른 사람하고 이제 생각이 충돌나서 소통이 안 돼요. 사회 전체에 창조적인 의견이 나올 수 없게 됩니다. 내가 어느 고정관념에 하나 빠져 있으면. 그래서 이 생각도 굳어지면 안 되고 감정도 굳어지면 안 된다. 그럼 비방이 뭐냐? 몰라 괜찮아. 선정바라밀을 쓰셔야 돼요. 즉 여러분이 평소 사실 때 쓰시는 생각, 감정 관리는요. 하나에 굳어져요. 하나에 매몰돼요. 오감도 사실 여기 이제 오감도 들어가면 오감도요. 요게 맛있잖아요. 계속 먹으려고 합니다. 그 오감을 계속 누리고 싶어해요. 그때 빨리 몰라 괜찮아 하고 마음을 더 넓게 만들 수 있는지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지 지금 딱딱해진 거예요. 하나로 굳어져 있죠. 하나만 향하고 거기 굳어져 가는 상황이 느껴지신다면 우리는 중생이니까 괜찮아요. 굳어지는 건 괜찮은데 거기 오래 계시면 분명히 문제가 생겨요. 이제 굳어져 가는 게 느껴질 때 굳어져 가는 그 자체를 자책하시라는 게 아니고 우린 중생이라 당연한 현상이니까 아, 여기 너무 오래 있었구나 하고 빨리 나오셔야 돼요. 몰라 괜찮아만 하시면 돼요. 몰라 괜찮아만 하시면 어느 생각에 있든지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어느 감정에 있든지 바로 중심으로 오게 돼요. 분노에 빠졌더라도 몰라, 내 이름도 몰라 하고 계시면 좀 전에 분노에 빠졌다는 사실 자체를 우린 내려놓게 돼요. 기쁨에서도 빨리 돌아오세요. 늘 중심을 잡으세요. 기뻐서 또 오바를 합니다. 기쁘면 오바를 하고 분노나 슬픔이 오면 좌절을 해요. 인간은 그렇게 나약합니다, 사실. 조금만 잘 보세요. 여러분 슬픔에 빠져 죽겠는 사람한테 야, 그래도 너는 나보다 너 기쁠 일 많잖아. 너 이런 이런 일도 있고 이런 일도 있잖아. 너희 자식이 대학도 잘 갔고 뭐 이렇게. 갑자기 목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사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좀 내 인생이 좀 남달라. 이제 이게 그럼 이제 위로해 주다가 탁 기분이 상하죠. 죽을 사람 빠져났더니 바로 이제 잘난 체까지 시작하니까. 근데 사람 에고는 이래요. 왔다 갔다 합니다. 제 에고도 보면 그래요. 금방 좌절해요. 가다가 돌멩이 하나라도 다리에 부딪히면 좌절이 옵니다. 내 인생은 왜 이럴까? 근데 가다가 100원짜리 하나 주스면 나는 왜 이럴까? 길 가다가도 돈이 생기네. 확 오버하다가 확 좌절했다가. 땅 파고 막 들어간 사람 그러지 말라고 나오라고 하면 또 비행기 타고 날아갑니다. 자랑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아, 이 중생들하고는 만나질 말아야지 해가지고 하다가 소승으로 가는 거예요. 아, 진짜 중생들하고 말 섞었다가는 내가 피해만 봅니다. 좋았던 적이 없다 하고 앉아가지고. 근데 그러면 또 살 수 있나요? 우리는 관계 속의 존재이기 때문에 에고가 또 모든 에고를 끊고 나 혼자 있겠다 그러면 또 우울증이 옵니다. 그것대로 소외감이 와요.
그러니까 그걸 극복하려고 중생들은 안 만나면서 명상을 계속 때려가지고 어떤 일정 정도의 그런 행복 호르몬이 나오게 유지하는 걸 우리가 소승 수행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옳아 보이냐는 거죠. 그것도 길이 아니거든. 보살은요, 자기 감정 조절을 해서 중생과 어울릴 수 있게 자기를 만들어버려요. 중생과 울고 웃고 싸우고 더 잘합니다. 싸울 때, 아니 싸울 거면 분노할 거면 제대로 분노해야죠. 다만 빨리 빠져나와요. 그리고 그 분노가 상대방을 죽이는 분노가 아니라 상대방을 과 내 관계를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쓴 분노지 절대 죽어버려라 하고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면 보살 자격이 없죠. 보살은요, 희노애락을 다 써도 그 맛이 달라야 돼요. 뭐랑 같냐면요, 여러분이 자녀랑 싸우는 거랑 같죠. 자녀랑 싸우면 진짜 자녀 죽으라고 욕하시나요? 욕하지만 내 새끼이기 때문에 결국 내 책임입니다. 보살은요, 중생을 대할 때 중생하고 싸우더라도 그 마음이에요. 결국 내 책임이고 내가 저 사람 도와야 돼요. 그 과정상에서 또 싸울 일도 생기는 것뿐이죠. 싸워야 할 땐 과감히 싸웁니다. 그러지만 기본 베이스가 난 저 사람 잘 되게 해야 내 양심이 결국 근원적으로 기뻐한다는 거 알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방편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사이가 틀어져 있을 뿐이지 틀어지는 것도 마다하지 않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런 거 다 피하다가 전체 관계가 다 망가질 수도 있거든요. 아예 안 보는 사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수를 둬야 돼요. 자녀가 너 영 말을 안 한다. 그러면 한번 서로 화도 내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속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또 다시 그거를 잘 봉합만 하면 그 이전은 더 이제 비온 뒤에 단단해진다고 더 굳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모든 방편을 쓰는데 보살은 능수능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감정을 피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쓰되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이 감정에서 빨리 빠져나올 수 있어야 돼요. 몰라 괜찮아를 통해 빨리 빠져나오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 어떤 말하거나 행동하고 생각하는 데 있어서 선택을 할 때 그 사람에 대한 기본 그 중생에 대한 애정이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됩니다. 그게 없으면요, 살벌해지죠. 보살이 오히려 중생 잡죠. 원리 원칙 갖다 대면서 6바라밀 갖다 대면서 지금부터 6바라밀 어긴 친구들은 바로 막 뭐 손을 잘라버리거나 발을 잘라버리거나 이 사회에서 용납 못한다 이렇게 돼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살벌해지지 않게 항상 중생과 나는 공동 운명체고 원래 하나고 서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하나의 어떤 운명이다 이렇게 다시 그 생각을 하시면서 마음을 또 돌려야 돼요. 이걸 혼자서 계속 이 짓을 하고 있는 게 보살입니다. 누가 안 시켜도 혼자서. 그래야 내 양심이 편하니까요. 답이. 그래야 내 양심이 편하니까 양심에 따라서 자기 마음 관리를 어느 한쪽으로 안 굳어지게 끝없이, 굳어지면 바로 풀어놓고 굳어지면 풀어놓고 고정관념이 생기면 다시 바꿔놓고 그 양심의 정당에 다시 바꿔놓고 이러지 않으면요 금방 굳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정치판이건 어디건 금방 굳어져서 굳어진 사람들끼리 만나서 충돌하니까 답이 안 나는 거예요.
이미 굳어진 사람들끼리는요, 다른 사람 말을 들을 이유가 없어요. 내가 힘을 키워서 그 사람을 제압하든가 내가 힘이 약해지면 제압당하든가지 소통을 해가지고 서로 서로 모두 이롭게 하자, 홍익인간 하자 하는 그 마음이 없어요. 거기에는. 굳어진 마음에는 없어요. 시야도 좁아지고 생각도 좁아지고 감정도 아주 하나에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답이 안 나오니까 보살도는 항상 항상 부드럽게 자신의 마음을 관리하고 있는 존재. 아무 일 없더라도 본인 마음을요, 근심 걱정 없게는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 누구를 대하든 가족을 대하든 바로 그 사람 마음과 진정으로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보살이 평소에도 굳어져 있으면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을 못해요. 그러니까 보살은 여러분 이제 보살도 지향하시니까 남 안 만나더라도 난 누구 안 만나는데요 하셔도 괜찮아요. 혼자 계실더라도 근심 없이 항상 생각을 누군가 와서요. 당신 뭐 생각해 할 때 나는 이런 생각합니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라는 거죠. 평소에도. 그게 혼자 있을 때 6바라밀 하는 겁니다. 남이 물어보면 당당할 생각 항상 하고 계시고, 남에 대해서 항상 당장 뭐 이 눈앞에 다른 상대방이 없더라도 인류 전체에 대해서 항상 좀 걱정하고 계시고, 지금 나 말고 다른 인류도 나랑 똑같이 지금 다른 곳에서 지금 지구 곳곳에서 지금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나는 요즘 살만하다고 다른 중생들 걱정 안 하면 그거는 아닌 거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어디 저기 중동에서 어딘가에서 핍박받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다른 인류들이 자기 좀 살만해졌다고 다른 사람들 다 잊고 잘 살고 있다더라. 뭐 서운하시겠죠. 사람이 그러면 쓰나 하시겠죠. 그거를 여기 혼자 여기 계시더라도 늘 그런 내 마음의 찜찜함은 늘 풀어놓고 계시라는 거죠. 적극적으로 뭐 당장 중동으로 달려가시라는 게 아니라 늘 풀어놓고 계셔야 도울 일이 생겼을 때 바로바로 도울 수가 있지, 안 그러면 못 돕습니다. 시야가 좁아지고 자기만 생각하고 살다 보면 못 도와주니까 뭐 말도 아닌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사람 죽이는 게 거기는 뭐 일도 아니게 된 그런 상황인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지금 안타까워하지 않으면 보살도라고 할 수 있나? 그 세월호 그 억울하게 물에 빠져 죽은 아이들 뭔가 그 부모의 한 못 풀어주면 우리가 보살이라고 할 수 있나? 이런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거기 그 배 안에 있었다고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한 1분만 그 배 안에 한번 갔다 와 보세요. 그 배 안에 내가 있었다면 내가 죽더라도 어떻게 하면 좀 덜 억울할까? 요거라도 생각하시면 답이 나와요. 요걸 기본적인 걸 안 해주면요, 사람들 마음이 이제 굳어져 가면서 끝없이 싸움만 합니다. 풀어줘야 끝나요.
빨리 풀어주는 사람이 도인이죠. 빨리 풀어줘 버려야 돼요. 상대방이 뭐 때문에 열받은 것 같으면 빨리 풀어줘서 더 말 안 나오게 만들어주는 게 보살이고 올바른 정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육바라밀을 잘 이해하시면 그 안에 엄청난 그 인류 생존의 비결들이 다 들어있으니까, 예, 뭐 육아의 비결만 있겠습니까? 그 안에 인류 생존의 비결이 다 있으니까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